정면 A. 맞아보시고 상황 A. 준비. 시작! 30초. 10초. 그만! 판정하겠습니다. 판정! 무승부 하나, 둘, 셋. 무승부. 상황 A. 자, 준비. 시작! 계속. 상욱이 호흡해라.
30초.
3초.
10초.
10초.
끝! 그만. 정말 아까웠어. 진짜 들어갔어 진짜. 금방 그 상단은 유효가 아닙니다. 무시하고 판정하시면 돼요. 판정하겠습니다. 판정! 101 무승부 하나 둘 무승부 상황 A 준비! 시작!
30초.
30초! 없어. 계속 계속. 자주 말고 놓고 계속.
10초.
10초! 계속. 그만! 판정하겠습니다. 판정! 무승부 하나, 홍, 하나, 둘, 승! 정면에 A! 마주보고 상황 A!